자, 얘는 원래 적분 문제긴 한데 위치 물어보면 지금 처음 위치 4에다가 0부터 3까지의 위치 변화량이 들어가야 되죠. 그럼 위치 변화량이 뭐였냐면 속도를 정적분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3일 때의 위치가 되겠고, 그러면은 얘는 3분의 1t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t제곱 마이너스 2t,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3만 대입해 보면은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27 마이너스 6, 그러면은 7 마이너스 2분의 27이니까 2분의 1 오잉? 아니죠. 이게 2분의 14니까 나 왜 이러는 거야. 14니까 마이너스 13.